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 또 영상에 있는 가족들을 보면서 축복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친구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하나님의 친구이십니다. 당신 하나님의 친구들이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도 대표 기도도 있는 것처럼 주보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다음 주서부터 주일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리게 됩니다. 아이들도 그렇고 또 어른들도 그렇고 그래서 11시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게 됩니다. 곽 권사님 한숨 쉬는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려요? 예. <laughs> 다 이렇게 답답하신 거 그렇게 이해하지만은 4주 동안 정부의 지침이 그러니까 양해하시고 그렇게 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기도를 부탁드리게 되는 것은 온라인으로 계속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을 때 가능한 한 우리가 라이브로 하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근데 라이브는 대형 방송국에서도 방송사고가 나는 것처럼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악한 가운데서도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이 앞에도 보게 되면은 마이크가 이렇게 두 개 있고 그런 게 다 그런 상황인 것을 기억하면서 잘 조절이 되고 준비가 되어서 방송사고 없이 은혜스럽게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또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수요 중보기도 모임, 금요 성경 공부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영상 예배 페이스북을 통하여서 유튜브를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행여나 페이스북이나 유튜브가 또 안 된다고 하면은 줌 아이디 주보에 나와 있는 아이디로 이렇게 해서 늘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길 바라고요. 성탄절에 이 강단을 장식하는 것이 또 안타깝게 되긴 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마음 가운데서 강단 장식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세티아 헌금 오늘까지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다음 주서부터 이렇게 주중에 이렇게 준비하여서 강단을 이렇게 꾸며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입교를 위한 예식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2021년 새 교회 달력이 나왔는데 벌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찍 나왔죠? 일찍 준비를 했는데 나도 주세요, 나도 주세요 하게 되면 미리미리 드리게 되면은 나중에 어떤 분들은 못 받고 못 받고 지금 많이 헷갈리게 되니까 올해는 12월 20일 성탄절 예배 때 교회 달력은 나왔으니까 교회 달력 걸어놓을 자리 하나는 이렇게 리저브해 놓으시고요. 거기다 예약해 놓으시고 그리고 그때 가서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 놓겠습니다. 성탄절 예배는 지난번 추수감사절 예배와 같이 주차장에서 드라이브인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함께 오셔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선물을 준비해 놓게 되었을 때 함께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교동종에도 있는 것처럼 이사장 집사님, 임숙경 집사님께서는 한국으로 이제 수요일 날 들어가셨다가 또 봄 되면 다시 오시게 됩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고영란 권사님, 지난 18일에 갑상선 수술을 받고 회복 중에 계시는데 어제 저녁 때 카톡이 왔어요. 많이 좋아지셨고 회복됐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밖에 광고사항들은 다 주보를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힘차게 찬양합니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다시 한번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외로울 때 다가와서 마음의 평화 주는 신실하신 나의 참 친구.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사랑 많은 나의 참 친구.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참 좋은 예수 사랑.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가는 금으로 유혹해도 예수님만 사랑하겠네. 세상에서 제일 높은 명예를
준다 해도 예수님만 따라가겠네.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주 예수 사랑하리라. 나의 생명 다할 때까지.
전능하신 하나님, 이 팬데믹의 두 번째 락다운 가운데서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게 되지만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책상과 자동차 안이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으로 내가 온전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부끄러움과 연약함은 다 녹아지고 하나님의 구속함 가운데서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가는 새날의 백성이 되기를 구합니다. 저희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어서 모든 고통과 연약함 가운데서 소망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시는 주님을 찾고 의지하면서 이 세상 끝날까지 낙심하지 않는 하나님의 승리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닥칠지 모르게 되지만은 그저 우리는 안전을 지켜가면서 최선을 다하지만은 하나님의 안전 아래 거하기를 원합니다. 지켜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눈 가운데도 돌아가는 성도들의 자동차의 모든 발걸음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동행하심과 안전으로 나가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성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미래의 꿈과 소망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이 부진과 불황의 시대에도 낙심하지 않고 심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늘나라의 상급을 누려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에 좋은 것을 받고 누려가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안에서 거둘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풍성케 하시는 복된 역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과의 깊은 우정 속에서 세상의 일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소망 가운데 살길 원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